얘 이름이 뭐라고 했죠? 해피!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잘 된다!
잘 된다.
해피살롱!
Hi, welcome to Happy Salon.
Welcome to Happy Salon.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지금 어디 갔다 오신 거죠?
예, 오늘 제가 이렇게 제 아테미 사업 하시는 거 아시죠?
예.
그 강의가 있어서 제가 좀 나갔다가
그 강의를 들으시는 거예요? 강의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하는 거죠.
아, 권사님이?
네.
아, 강사시네?
아, 영어로 합니다. 영어로.
영어로요?
따갈로 섞어갖고 미팅이 없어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거의 줌 미팅을 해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줌 미팅 때 내 얼굴 환하라고 적어놓은 거야, 그게.
뭐, 이거?
그가 켜놓으면 내 얼굴이 좀 예뻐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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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예.
<laughs> 이거 켜볼까?
좀 예뻐져요.
<laughs> 아, 그쵸.
그래서 그렇게 하고 하는데 일주일에 한두 번은 그래도 이제 나가서 꼭 원하는 사람, 새로 신규들이 꼭 알고 싶다.
음,
그런 사람은 줌 미팅 해도 뭐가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니까 직접 만나서 이제 이 사업의 가치나 이제 회사에 대해서 또 이 마케팅 시스템에 대해서 좀 얘기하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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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터미.
그러니까 생필품 일어나서 이빨 닦고 샴푸하고 목욕하고 전부 다 거기다 이제 쌀 먹는 것까지 또 건강식품, 기능식품까지.
음. 쌀이요?
네, 쌀, 김치, 미역 <laughs> 뭐 네, 없는 게 없어요.
김치?
다 있어요. 근데 이제 필리핀에 한 100여 가지만 왔죠. 그것뿐 아니라 지금은 갈비탕, 삼계탕, 이제 지금은 혼자 시대가 됐잖아요.
음.
혼밥하는 시대가 돼서 거기에 적합한 거 되게 많고.
이거 지금 이 애터미의 정체가 뭐예요, 도대체가? <laughs>
그러니까는 애터미는 모든 우리가 살고 살아갈 때 필요한 생필품을 가장 저렴한 가격에 제일 높은 하이 퀄리티 그거를
지금 권사님은 한인들을 상대로 하시는 거예요?
아니죠.
그러면
물론 한인들도 있지, 여기 사는 교민들도 많이 있지만 필리핀.
필리핀?
예.
아, 그러면 가리지 않고 모두가 다?
네, 아무나 다. 이게 왜냐하면 글로벌이에요. 글로벌 마케팅을 갖고 있어서 지금 현재 17개의 나라에 들어갔어요. 11년 만에. 맨 처음에 미국, 그 다음에 일본, 캐나다 이런 순으로 하다가 그렇게 우리 회사가 한 10년 된 회사인데 장로님이 CEO예요.
네.
그리고 좀 이렇게 굉장히 선교 목적을 두시고 하는 분이라서 좀 저도 거기에 아, 그럼 나도 따라서 해도 되겠네 하고서 이제 시작했는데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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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치도 있고. 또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굉장히 감동받고 하기 시작한 게 그랜드 오프닝 한다고 그래서 마닐라에 갔었어요.
음.
참석하라 갔는데 회장님이 나오셔서 강의를 하시는데 여러분 저는 필리핀을 사랑합니다. 옛날에 우리나라를 도와준 나라고 그러니까 사랑합니다. 그리고 저는 필리핀에서 나에게 인컴이 온다. 우리 회사에 인컴이 생기면 단 1페소도 안 가져가겠습니다. 그걸 다 이 나라에 다시 환원하겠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렇게 의아하게 생각하고 들었는데 자기는 이제 돕기 위해서 그래서 필리핀에서 이제 생기는 이익금은 고아원, 양로원, 각 병원. 그래서 지금도 태풍이 났다거나 무슨 어려운 지역에는 돈을 이걸 가지고 다 이렇게 이제 다시 환원하고 또 여기에서 생긴
음, 어. 권사님 그 프렌드십에서 있다가 이렇게 이쪽으로 옮겨 오셨잖아요.
네. 네.
여기가 오히려 이런 일을 하기에 좀 적합하세요? 그 미용실이나 이거 보면은 좀 어렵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근데 적합하진 않아요.
아,
왜냐하면 여기는 돈이 없는 동네잖아요. 가난한 동네고 다 노칼이 있는데 사실은 미용실도 제가 하고 싶진 않았어요.
음,
하고 싶진 않았는데 위험하잖아. 첫째는 지금 COVID가 있는 시국이니까.
예, 예.
근데 위험하다고 제가 있으면 저는 안전하지만 쟤네들하고 10년이라는 세월을 같이 보냈는데 너무 그게 마음이 걸려요.
음,
그래서 어려움을 무릅쓰고 이걸 오픈을 했어.
아, 직원들.
그러니까 철저하게 소독하고 얘네들도 막 마스크 착용이라든지 손소독 열심히 하고 집에 일단 가면 싹 다 벗고 <laughs> 샤워부터 하고 들어가라.
음.
제가 그 교육을 시켜요.
아, 예, 예, 예. 그쵸. 예.
오면 열체크 철저히 고객들도 다 하고 또 우리 집 와서 씻고 이제 유니폼 갈아입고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안전하게 하고 여기서
이게 뭐 많아요?
다 이제 애터미 그러니까 건강기능식품들
어, 여기에 보니까 저 커피 같은데?
커피도 있죠.
어, 여기 몇 종류나 되는 거야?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건 100여 종류 있고요.
음,
필리핀에 있는 것도 있지만 아직 런칭 안 된 것들도 건강기능식품 그런 걸 갖고 100종이 넘겠네요.
음, 음. 뭐 필리핀 사람 한인들이야 뭐 다 좋아할 테고 필리핀 사람들은 뭐를 좋아해요?
화장품하고. 네.
애터미 제품 중에?
건강식품을 더 좋아해요.
에? 그래요?
건강식품을. 필리핀은 사실 화장 안 해도 되잖아요.
의외네. 예.
뭐 해봤자 까무잡잡하니까 <laughs> 티도 안 나잖아. 그러니까 건강식품을 제일 좋아해요. 거기에서 제일 인기 있는 게 헤모힘.
헤모힘이 뭐야?
헤모힘이 면역 강화시키는 먹는 걸 더 좋아해요.
아, 그래요?
기본적으로 오메가3. 이 나라 혈액순환 진짜 안 되거든요.
음, 그쵸.
먹는 게 다 기름지니까.
예, 기름지니까. 예.
오메가3 또 칼슘. 그리고 우리나라는 엔간한 거 먹어서 효과가 안 나잖아요. 다 건강하니까. 헤모힘 먹어도 건강해지는지 안 해지는지 모르는데 이 사람들은요 바로 효과 나요.
음,
몇 번만 먹으면.
어,
그러니까 선호할 수밖에 없고.
뭐 이거를 하는 그 회원? 필리핀 회원들은 많이 있어요?
회원, 네, 멤버들. 그러면 제 밑으로 이 물건을 다 구매를 안 해서 그렇지 한 1,000명은 될걸요.
예?
예, 1,000명은 될걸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 구매하면 좋겠죠.
예.
근데 그렇지 않아요. 가입만 우선 딱 하고 구매 능력이 떨어지지.
아유, 그 구매 능력이 떨어질 테니까. 예.
해봐도 뭐 하나, <laughs> 조그만 거 하나 이런 식으로 하죠.
예. 자, 제가 먼저 잠깐 기도할게요.
네, 목사님.
하나님, 우리 조민경 권사님, 또 고준희 장로님 여기에 터를 잡고 귀한 일을 감당합니다. 하나님께서 복된 기업을 허락하셨사온데 여기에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하나님 보태주시고 보태주시는 가운데 형통케 하옵소서.
아멘.
우리 권사님, 복 있는 주의 자녀로 구별하시고 그 손에 마르지 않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사 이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쌓여져 갈 때마다 큰 능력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선교에 크게 쓰임받는 기업과 권사님의 인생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국에 우리 고준희 장로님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를 지키시사 안전하게 하시고 그 모든 삶에 은혜를 더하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애터미도 또 해피살롱도 또 페이스케어도 모든 것들이 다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하나 열린 문으로 나아가는 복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 한번 해. 저거지? 우리 이거 시작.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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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된다,
우리 집. 여기가 뭐라고 해야 되는 거야? 해피살롱이라고 해야 되나? 자, 시작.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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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해피살롱. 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